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아스트랄 프로젝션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존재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인 만큼 좀 믿기 어렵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고차원에 대해서는 그렇게 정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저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개인이 가진 의식 수준, 카르마, 믿음 등에 의해서 경험하게 되는 것이 달라집니다 그렇기에 역시 해석 또한 다르겠습니다 혹시 앞으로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와는 상관없는 굉장히 웃긴 소설 속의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당신의 의식의 눈은 감겨 있습니다. 지금 이 현실이 너무나도 생생한 나머지 당신은 현실이라는 꿈을 꾸는 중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들리는 이유는 당신은 지금까지 삶을 살면서 다 차원적으로 존재하는 의식의 다른 상태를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를 의식의 눈이 감겨있는 사람한테 증명한다는 것은 생명인 동물에게 다양한 색이 존재함을 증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생명인 동물에게 색이란 직접 경험하지 않는 이상 증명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오로지 내 내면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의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만 깨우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믿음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되 탐구를 위한 도구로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제가 하는 이야기를 조금이라도 이해하신다면 여러분은 꿈을 깨고 있는 중이거나 이미 꿈에서 깨어 있습니다. 물질계 지구에서 많은 존재들이 어우러져 살아가듯이 비물질계에서도 많은 존재들이 어우러져 살아갑니다. 물질계에서도 여러분 일상생활 하다보면 혼자 집에 있기도 하고 밖에 나가서 누구를 만나기도 하죠. 유체투사를 통해 비물질계 여행을 하다보면 혼자 여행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가다가 누구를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나는 경우에는 아주 다양한 존재들을 접하게 됩니다. 의식은 단계적으로 성장을 하죠. 내 의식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나의 주파수는 높아지고 내 의식은 저 상위 차원까지 뻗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것은 내 자체가 상위 차원의 존재로서 내가 바라보고 관찰 가능한 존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움은 극복한 후에 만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즉내 마음이 불안하고 에고에 사로잡혀 있는 상태라면 만나기 어려운 것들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안에 사랑이 넘치고 평화로운 상태일 때 만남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명을 앞서서 헷갈리지 않았으면 하는 것세 가지가 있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물질계든 비물질계든 현실은 내가 창조합니다. 즉 관찰자인 내가 있어야 존재하는 세계이며 내가 없으면 존재하지 않는 세계입니다. 무슨 얘기냐? 게임 세상으로 치면 내가 게임에 로그인하고 접속해야 그 게임 세상이 만들어지죠. 내가 로그아웃을 해버리거나 컴퓨터를 꺼버리면 존재하지 않는 세계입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도 똑같습니다. 두 번째, 일반적으로 낮은 차원일수록 개체성이 뚜렷하고요. 높은 차원으로 갈수록 개체성이 없이 모든 것이 하나로 존재합니다. 제가 앞으로 설명할 존재들이 개체성을 띠기에 듣기에는 다른 존재처럼 느껴지시겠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본인 자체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통 3위 아스트랄 차원 이상의 차원부터는 공간뿐만 아니라 시간 개념이 없습니다. 앞으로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지금 이 물질계와 실시간이 아님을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질계의 인간들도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의식 수준이 다 다르듯이 아스트랄계의 존재들 역시도 각자 의식 수준을 다르게 갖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 의식 수준을 가진 존재를 만나기 위해서는 나의 의식 수준 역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게임 속 세상에서 몬스터를 만나 몬스터를 처치한다고 해보면요. 내가 레벨 1일 때는 레벨 1이나 2짜리 몹만 만날 수 있다면 내가 레벨업을 해서 레벨 10이 되면 레벨 1에서 레벨 15까지 다양한 몹들을 만날 수 있는 것과 비슷합니다. 존재나 상황에 대해서 접할 수 있는 난이도를 상중 하로 표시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식의 성숙도와 비례합니다. 만날 수 있는 존재 첫 번째, 불특정 다수. 꿈을 통해서 아스트랄계에 접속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을 때 우리의 의식은 물질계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우리가 잘때 물질계의 의식이 없을 때 우리의 의식은 비물질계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꿈이라고 부릅니다. 인간들은 꿈을 꾸며 비물질의 몸으로 무의식 세계를 경험합니다. 아침에 꿈에서 깨며, 아, 그냥 꿈이었네 하는 것들은 단순하게 내 뇌에 이미지상들이 지나갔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정신이라는 나의 비물질 몸을 가지고 비물질 세계에 가서 직접 경험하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꿈에서 꿈인지 모르죠? 심지어 잠에서 깨고 나면 기억조차도 못 합니다. 무의식 상태란 이야기예요. 꿈속에서 평소처럼 학교를 가고, 일을 가고, 뭔가를 이루어서 기뻐하기도 하고, 뭔가 풀리지 않아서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게 단순한 꿈이었다면, 그게 뭐라고 그 당시에 그렇게 걱정하거나 기뻐했을까요? 실제로 내가 겪는 것들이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나는 거기서 감정을 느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꿈에서 그게 꿈속 세계인지를 모르는 무의식 상태입니다. 본인이 아슬하게 실제한다는 것을 모른 채, 비물질체로서 비물질계를 경험한다는 것을 모른 채, 마치 나는 예고를 가진 김 아무개라는 사람으로. 물질계를 돌아다니는 마냥 거기를 돌아다닙니다. 마치 우리가 물질계에 살면서 우리가 진정 무엇인지를 모른 채이 삶이 대체 무엇인지 모른 채 내가 이 인간이라고 생각하며 이 에고에 빠져 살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깨려고 하지 않는 이상 이 물질계에서도 꿈을 꾸는 중이고 비물질계에서도 꿈을 꾸는 중입니다. 우리는 유체투사를 하게 되면 의식 상태가 됩니다. 깨어있게 되기 때문에. 그 무의식 상태로 꿈을 꾸는 자들을 관찰자 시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꿈을 꾸는 중입니다. 꿈속에서 무의식 상태로 일상생활하는 자들을 관찰자 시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대는 실시간이 아니에요. 시간과 공간 개념이 없기 때문에 물질의 기준으로 과거 또는 미래일 수도 있고 다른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 잘 안되신다면 영화 인셉션 아시나요 여러분? 타인의 꿈속으로 들어가서 타인의 무의식 속에 어떤 영향력을 끼친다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지구라는 곳을 여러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있듯이 커다란 꿈의 세계 역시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시간과 공간이 한정되어 있지만 여기는 그런 것이 없어요. 우리 머리로는 상상 불가능한 방대한 세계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게임으로 치면 깨어있을 때는 지구라는 맵에 접속을 했다가 우리가 잘 때는 나도 모르게 아스트랄 맵에 접속한다는 얘기예요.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세계가 꿈속 세계인지 모르고 왔다 갔다 하지만 내가 의식 상태가 되면 그들의 꿈속 세계를 그들보다 높은 차원의 관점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어, 내가 이 핸드폰 게임을 한다 쳐요. 이 핸드폰 게임 세상 속 캐릭터들은 그 세계가 게임 세상인지 모르고 왔다 갔다 합니다. 하지만 내가 여기서 의식 상태가 되면 이 핸드폰 화면 밖으로 나와서 게임한 사람 입장에서 핸드폰을 바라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현실에서도 이 원리는 똑같습니다. 이들은 보통 내가 물질계에서 모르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본인이 비물질계에 있어도 인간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물질계에서 하던 행동을 마치 거기도 물질계인 마냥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땅을 걸어 다니고 식당에 가서 뭔가를 먹고 마시고 친구를 만나고 일을 갔다가 집을 갔다가 합니다. 여기서의 나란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상위 차원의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가진 긍정적인 혹은 부정적인 느낌의 에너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간접적으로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직접적인 교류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요. 이들은 무의식 상태이기 때문에 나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내가 그들 앞에 가서 막 얼쩡거리고 이것저것 얘기를 해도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투명 인간 같은 거예요. 차원이 다르기에 이사소통이 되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아지 앞에다가 TV를 놓고 뉴스를 틀어놔도 강아지는 아무런 내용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뭔가를 전달하려고 해도 의식이 깨어있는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예를 들어, 꿈속세계에서 출근길에 있는 어떤 존재가 걸어가고 있는데 그 앞에 가서 막 얼쩡거리면서 귀찮게 할 수는 있어요. 사실 이거 굉장히 무례한 행동인데 막 앞에 가서 어이, 내가 보이냐? 여기는 꿈속세계다? 깨어나라 하면서 이것저것 말을 시켜볼 수는 있습니다. 이때 이들은 뭔가 이상함을 감지하고 이건 뭐지 하면서 뭔가 알아차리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그들 수준에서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을 놀래키고 불쾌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그런 행동은 자제하시고요. 본인이 스스로 깨려고 하지 않는 이상 그들을 굳이 깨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시고 여행 다녀오시면 됩니다. 이런 불특정 다수가 많은 일상적인 풍경을 볼수록 물질계와 가까운 낮은 차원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 두 번째 불특정 다수 죽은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존재는 물질계의 몸이 있으면서 꿈을 통해서 아스트라계에 왔다갔다 하는 사람들이었다면 앞으로 설명드릴 불특정 다수는 물질계의 몸이 없는 상태에서 아스트라계에 접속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질계의 육체가 없는 자들 죽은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들은 아스트라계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물질계에 살아있는 동안 본인의 본질을 깨우치지 못한 존재들입니다. 본인을 에고 자체라고 인식하고 지냈었습니다. 내면의 자아를 알지 못한 채 지냈었습니다. 본인이 인간 그 자체인 줄 알고 살았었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사람들은 죽고 나서도 깨우치지 못한 채 낮은 의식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신은 여기서나 거기서나 똑같죠. 그 정신 상태로 죽어서 비물질계에 왔기에. 거기가 비물질 게임을 모르는 무의식 상태입니다. 즉, 본인이 죽었다는 것을 모르고 인간의 몸을 벗었다는 것을 모릅니다. 물질계에서 했던 생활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왜 모르고 있냐? 우리가 물질 몸을 벗으면 현재를 사는 아이 같은 상태로 돌아갑니다. 오늘과 내일이라는 것이 거기에는 없어요. 그렇게 좋게 표현하면 현재를 사는 순수한 상태인 거고, 안 좋게 표현하면 멍청한 상태입니다. 이들은 역시 본인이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땅을 걸어 다니고 집이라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꿈꾸는 자들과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하긴 해요. 근데 특히 물질계에서 이루지 못한 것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간절하게 이루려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거기서는 물질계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데도 그것을 깨우치지 못한 채 여전히 어떤 물질계적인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역시 감정에 사로잡혀 있죠. 뭔가를 크게 걱정하거나 기대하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통해서 느낄 수 있어요. 꿈꾸는 자들과 비슷하긴 한데 큰 차이점이 있다면 그들은 실제로 아스트랄계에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스트랄 레벨에 있는 나를 알아봅니다. 이들과는 대화가 되고요. 직접적인 마음 교류가 가능합니다. 나는 그들을 관찰할 수 있는 시점이기에 나는 그들보다 상위 존재입니다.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수준에서의 나는 따뜻한 마음, 사랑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바를 들어보거나 직접적인 도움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역시 시간, 공간 개념 없고요 차원은 물질계와 가까운 낮은 차원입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 세 번째, 불특정 다수인데요 내 에고와 관련된 물질계 사람들입니다 이 물질계의 나와 관련된 과거나 미래 시간대를 가보는 경우에 물질계가 그대로 반영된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시간을 기준으로 30년쯤 지난 어떤 미래 시점에서 이 나탐이라는 사람이 공원을 돌아다닌다고 쳐요. 이때 그 공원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보이겠죠. 하지만 이때의 나란 그 물질계를 비물질 상태에서 그저 관찰하는 시간 여행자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장면을 보기만 합니다. 이때의 나는 물질계에서 비춰져서 비물질계에서 보여주는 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과 직접적인 교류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의 네 번째 불특정 다수인데요. 내 에고와는 관련 없는 물질계의 사람들입니다. 물질계의 나와는 관련되지 않은 시간이나 장소를 가보기도 합니다. 이때 역시도 물질계 사람들을 비물질 상태로 그대로 볼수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이 나탐이란 사람이 태어나기 전인 1960년대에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어떤 미국의 마을을 간다고 쳐요. 그럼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때는 내가 상위 존재로서 하위 존재들을 관찰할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어떤 직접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 다섯 번째 여행자입니다. 여러분 혼자 해외 여행 가서 어떤 게스트하우스에 묵게 됐는데 거기서 여행자들을 만나면 반갑겠죠. 그것과 비슷합니다. 이들은 정말 갑자기 나타났다가 갑자기 사라지곤 합니다. 이들은 나와 비슷한 차원에 위치하고 있기에 의식 게임 수준도 비슷하게 갖고 있습니다. 의식 상태라는 것은 그곳이 비물질 게임을 본인이 에고를 벗어나 있음을 지금 물질의 몸을 갖고 있는 상태가 아님을 인지하는 상태입니다. 인간이 아님을 알고 있기에 이들은 날아다닙니다. 의식 상태인 존재들은 서로 알아봅니다. 약간의 인사 정도를 하고 반가워하고 기뻐하기도 해요. 만나면 갑작스럽게 같이 여행을 하거나 서로 제갈길 가거나 합니다. 이들에게 시각적인 모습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의식 차원이 낮은 여행자들 같은 경우는 반 사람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몸통, 상체 부위는 있는데 하체가 없다든지 어떤 흐리멍텅한 모습을 하고 있는 여행자들도 있고요. 의식 수준이 높은 여행자들 같은 경우는 모습이 없습니다. 그냥 형체 없는 에너지 같은 상태입니다. 시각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우리는 서로 에너지를 느끼기에 서로를 알아봅니다. 역시 대화가 가능하고요. 보통은 낮은 차원에서 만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 여섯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 물질계의 몸을 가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위 아스트랄 차원에서는 내가 두려워하는 존재들을 만날 수 있다고 했죠. 상위 아스트랄 차원부터는 내가 좋아하거나 사랑하는 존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재 내 삶에서 중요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인 경우 역시 아스트랄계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질계에 현존하고 있는 우리 가족 등이 있겠죠. 이때는 만나고 싶다는 사랑을 바탕으로 한 욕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보는 위치에 있는 만큼 내가 완전히 사랑이 상태일 때, 내가 사랑 그 자체일 때 사랑한 사람의 비물질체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나의 무의식으로부터 투영되었지만 그들의 무의식 세계를 같이 공유하는 상태입니다. 보통 꿈꾸는 자들과 마찬가지로 무의식 상태고요. 그렇게 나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들은 현 삶에서 나에게 사랑의 대상이므로 비물질계에서도 역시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대상이 됩니다. 모습은 물질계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비슷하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사람 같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습이 다르더라도 그 상태에서 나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직감적으로 압니다. 역시 시간적 개념이 없기 때문에 물질계 기준으로 그들의 과거 또는 미래를 볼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지금 물질계 시간을 기준으로 20대인 제 동생의 40대의 모습을 볼수 있다는 얘기예요. 시간대는 직감적으로 합니다. 내 앞에 있는 그들을 관찰자 시점에서 보면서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하거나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조건 없는 순수한 사랑을 비언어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런 행위로부터 나 또한 따뜻한 마음이나 기쁨을 느낍니다. 대화를 시도할 경우에 그들은 보통 무의식 상태이기에 대화가 되지 않지만 그들의 상위자와는 대화가 가능합니다. 나는 그들을 케어하는 입장이기에 그들의 에너지를 느끼거나 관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내가 사랑 그 자체이기에 상위 존재로서 하위 존재에 대한 에너지 치유가 가능합니다. 에너지 치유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날 수 있는 존재 일곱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물질계에 몸이 없는 죽은 사람. 현 삶에서 나에게 중요했고 사랑했던 사람이지만 현재 살아있지 않은 존재들도 최상위 아스트랄 차원 이상부터 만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그런 게 가능해? 하면서 좀 갸우뚱하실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돌아가셨던 우리 할아버지를 만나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헷갈리지 말아야 할 거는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시점 이후로 무슨 영혼 같은 모습을 하고 이 세상을 떠돌면서 살고 계셨을 것 같죠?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우리 머리로 상상 가능할 만한 거 아닙니다. 전설의 고향 같은 거 아니에요. 시간 개념이 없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여 주셔야 됩니다. 나의 무의식이 그 대상을 끌어당겼지만 이들은 이미 무의식 속 세상의 모든 시간대, 모든 공간대별로 존재하는 중입니다. 나는 그중에 한 부분만 공유할 뿐입니다. 개인으로 치면요. 할아버지의 영이. 1번부터 1000번까지로 쪼개져서 그 모든 서버에 존재하는 중인데, 나는 어쩌다 1번 서버가 맞아서 거기서 만날 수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그 1000개로 나뉜 의식 중에 하나를 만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당연히 내가 기억하던 그 할아버지의 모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과거 또는 미래를 볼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물질계에서 나는 우리 할아버지의 지금이 나이 드신 모습밖에 본 적이 없지만, 여기서는 어린이었던 그시절의 할아버지를 보는 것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나는 상위 존재인 상태이기 때문에 인간 같은 그런 감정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할아버지를 만나면 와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하면서 막 좋아하고 할아버지는 나한테 우리 손녀 잘 지냈냐 보고 싶었다 하는 그런 인간의 감정을 가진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감정적 상태를 갖는다면 차원이 낮아지기 때문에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거기서의 나란 굉장히 차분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만날 수 있고, 연결되어 있고, 손녀와 할아버지 관계가 아닌 그냥 동등한 존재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인간과 인간의 만남이 아닌 순수한 의식과 의식의 만남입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그게 직감적으로 어떤 대상인지는 알아요. 우리가 할아버지와 손녀의 관계로 만났었다는 것은 압니다. 이들은 물질을 벗어난 상위 존재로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나와 대화가 가능합니다. 역시 에너지 교류가 가능하고 상위 존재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보면 답을 해 주거나 가르침을 주거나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상위 존재로서 관찰 가능한 존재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상위 존재보다 더 상위에 위치한 나를 관찰하는 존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현실을 창조한다는 것과 각자 다른 개체성을 띠고 있지만 결국은 모든 게 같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